중국 하면 생각나는 것, 세계 이 위 경제대국, 세계 공장, 쇼핑계의 큰손, 부동산 강국, 세계 인구 일 위 등등. 만약 이렇게 떠올렸다면 당신은 반만 하는 것입니다. 일단 세계 이 위의 경제대국, 이건 정답이야. 세계 일 위 경제대국은 미국이고 그 뒤를 무섭게 쫓고 있는 게 중국인 건 다 알지? 근데 예상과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중국이 미국을 따라잡는 속도가 생각보다 시원치가 않아. 처음으로 중국 GDP 규모가 세계 이 위로 올라섰던 이천십 년에는 중국이 미국을 추월하는 건 시간 문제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어. 그런데 지금 중국 경제 성장 속도가 계속해서 느려지고 있어. 그래서 어? 혹시 중국 경제가 이미 정점을 찍었고 점점 하락하는 거 아니야? 하게 된 거지. 이걸 피크 차이나라고 하는데 중국 경제가 피크, 정점을 찍고 이제는 저성장 기조에 접어들었다는 거야. 피크 차이나의 첫 번째 근거, 중국의 경제 성장률 GDP 감소. 이천이십삼 년 중국의 지디피는 백이십일조 이백칠 위안으로 일 년 전보다 오 점 이 퍼센트 증가했어. 오 퍼센트만 보면 높은 수치지? 하지만 이전의 중국은 두 번이나 두 자릿수 성장을 기록했고 코로나 시기를 제외하면 이천십삼 년부터 매년 육에서 칠 퍼센트 성장률을 기록했기 때문에 오 점 이 퍼센트라는 수치가 마냥 낙관적이진 않은 거야. 이렇게 경제 성장률이 줄어들다 보니 중국인들의 소비도 위축되면서 여기저기서 돈을 아끼기 시작했어. 중국하면 쇼핑계의 큰손이었는데 삐, 이제는 꼭 그렇다고 볼 수 없어. 작년 말부터 명품 소비가 줄어든 건 물론이고 중국 청년들 사이에선 초저가 소비 열풍이 부는 중. 삼백오십 원짜리 모닝빵, 천팔백 원짜리 미용실, 커피 햄버거를 먹으려고 줄을 서고 유통기한이 임박한 물건을 파는 마트는 사람들로 발 디딜 틈이 없다고 해. 대체 왜 이렇게 됐을까? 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지금이 중국 역사상 최악의 부동산 침체기라는 게 대표적인 이유로 꼽혀. 중국 가계자산에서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중은 무려 육십 퍼센트 정도고 부동산이 중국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나 되거든. 그만큼 경제를 지탱하는 핵심 자산인 거지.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말 칠십 개 주요 도시 기축주택 가격이 모두 하락. 여기에 미분양 아파트들도 엄청 많아서 쉽게 문제가 해결되진 않을 거라고 보고 있어. 현재 중국 청년 실업률도 이십삼 퍼센트로 역대 최고로 심각한 수치야. 신용대출 규모도 이천십구 년 대비 두 배 넘게 늘었고 GDP 대비 부채 비율도 이백팔십칠 퍼센트로 사상 최고를 찍었어. 은행에서 빌린 돈을 갚지 못해 블랙리스트에 오른 사람만 이천이십삼 년 팔백오십사만 명으로 사상 최대치라고 해. 게다가 인구 감소도 중국의 걱정거리야. 세계 인구 일 위마저 인도에 빼앗겼거든. 천만 명이 넘었던 출산율도 구백만 명대로 줄어들고 있고, 이렇게 인구 구조와 산업 구조의 변화가 일어나면서 중국이 위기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지. 물론 시진핑 국가주석은 중국 경제라는 거대한 배는 계속해서 바람을 타고 파도를 가르며 앞으로 나아갈 것이라고 낙관적으로 말하고 있긴 하지만 글쎄, 이런 중국의 상황을 보고 회색 코뿔소 딜레마에 빠졌다는 얘기가 나와. 몸집이 큰 코뿔소는 어디서나 잘 보이기 때문에 적정거리만 유지하면 안전하다고 생각하잖아. 그러나 코뿔소가 달려오기 시작하면 코뿔소의 큰 덩치와 땅의 진동으로 인해 두려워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공격당하는 상황을 빗대서 하는 말이야. 위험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는데도 이를 간과해 큰 위험에 처하게 되는 상황을 말하는 거지. 이미 중국 경제가 부동산, 부채, 경제 성장 등에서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이 신호를 무시하고 있어서 가까이 다가오는 순간엔 결국 큰 위기를 맞을 수밖에 없다는 거야. 물론 경기 침체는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문제고 경제 성장률 오 퍼센트면 높은 수치긴 하잖아. 지표가 이전에 비해 조금 안 좋아졌다고 해서 피크 차이나를 얘기할 때는 아니라는 의견도 있어. 과연 중국 경제는 피크일까 아닐까? 이걸 판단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중국의 경제가 우리나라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겠지? 지리적, 문화적으로 가까운 나라인 만큼 중국 경제가 우리에게 주는 영향이 정말 커. 중국 경제 진짜 남의 일이 아니지?